큐!
얼만큼? 이거 얼만큼 줄일까요?
덥다 여기. 너 안 덥냐? 아, 물 들어서 마셔.
저 왜 덥다고 생각하지? 왜 더워졌지?
봉순이 때문에.
봉순이 때문에 왜? 연기는 구체적이고 역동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. 봉순이가 좋아요가 아니라 지금 뭘 상상했어? 봉순이가 조잘조잘 조잘대는 그런 봉순이의 얼굴, 입 이런 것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? 그래, 그래, 뽀뽀해보고 싶어.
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?
이 감정이 연결이 돼야 돼.
레디 액션.
와, 바다다! 이제 우리 바다다.
자, 하나만 끊, 끊을게. 좀 더 해봐. 뭔가 한 바퀴 더 돌고.
이거요?
여기서 그렇지. 멋이란 멋은 다 부려.
네.
허세를 부려야 돼.
액션!
와, 바다다! 자, 그럼 우리 이제 바다의 배경으로 기획회의 한번 해볼까요? 아, 너무 신나. 이거 얼만큼 줄일까요?
아, 덥다, 덥다 여기. 안 덥다뇨?
니네 둘이 지금 합이 안 맞아. 그죠?
대사를 놓쳐. 어우야, 나 여기 못 있겠다.
예, 이게 잘 안 맞아.
도저히 못 있겠다.
지문이 좀 이렇게 막 하나만 이렇게 됐, 됐는데 그럼 좀 덜 헷갈렸을 것 같은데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. 그래서 더 아예 멘붕 왔죠. 너 내가 진짜 확실하게 말할 텐데.
민혁 씨 라고 부르면 안 되나?
어떻게 부르느냐 중요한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네 마음.
민민이라고 불러도 돼요?
응.
아, 나 배고파. 우리 밥 먹으러 가자. 어? 가요.
무너진다.
평소보다 지문이 너무 많아서, 그리고 또 특이한 지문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그랬지만 오히려 그 민혁 캐릭터가 훨씬 더 뭐가 많더라고요. 오늘 호흡을 신경도 못 쓰고 각자 거 챙기느라 좀 바빴던 것 같아요.
어, 비교적 낸시는 대사를 잘 외우고 있어요. 잘 금방금방 이렇게 숙지하고 대사하는데 승준이가 여전히 대사 암기가 잘 안 돼.
팔 위는
승준!
승준군입니다.
나머지 뒤로 오시고요.
아, 순서 헷갈리지? 너 순서 헷갈리지?
네, 좀. 네.
큐. 누구야?
아,
이게 원래 안고 오세요 하면 가는 거거든.
아,
너무 왔어.
오세요.
그래?
아니지? 아, 그리고 승준이 연기할 때 행동을 할 때는 확실하게 해주고 안 할 때는 딱 서 있어야 되는데 근데 계속 움직인다고.
아니.
이게 잔 동작이 너무너무 많은 거야.
아.
잔 동작이 많으면 그거 쓰기가 어려워요.